자, 오늘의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오전에 법정에 안 나가시나 봐요. 오늘 평상복으로 오셨네요.
예, 오늘은 11시부터 재판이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좀 편하게. <laughs>
매일매일 그 재판이 있으세요?
제가 그 한 달에, 아니 뭐 한 달에 재판이 없는 날이 하루 정도 빼고는 거의 있고, 뭐 1년으로 해도 10번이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야, 진짜 부지런하네요.
재판이 없는 날은.
그래요. 보통 이제 변호사분들이 보통 다 그렇습니까? 이승기 변호사처럼?
좀 바쁜 분은 바쁘고 또 아닌 분은 아니고 뭐 차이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인기 변호사시네요.
그런 것 같진 않고 그냥 매니아들만 좋아하는. <laughs>
<laughs> 예. 자, 첫 번째 이슈 그러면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폭풍 전야 거리두기 2단계 격상입니다.
네, 좀 밝게 우리가 웃으면서 시작은 했지만 그 정부가 이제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내일인 24일 0시부터 이제 격상하기로 했어요.
예.
다음 달 7일 밤 12시까지 2주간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코로나19 확산세가 생각보다 좀 심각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코로나 확진자 수가 5일 연속으로 이제 전국 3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이제 수도권에 집중되면서 확산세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특히 감염 재생산 지수라고 해서 이게 1.6명을 기록했는데요. 이 말은 뭐냐? 최근 1주 기준으로 해서 한 명이 1.6명에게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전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요?
이전까지는 1.1 이하였으니까 이것도 상당히 높아진 겁니다. 특히 이번에는 지난번 대유행과 좀 다른 게 이전 3월에는 이제는 대구 신천지, 그리고 이전 이제는 8월에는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사랑제일교회 신도들과 같이 특정이 가능한 슈퍼 전파자가 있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지난번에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파 경로를 추적해서 N차 감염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는데요.
예.
하지만 이번에는 이전과 같은 슈퍼 전파자가 아니라 뭐 가족과 지인 모임, 뭐 대학, 직장과 같이 이제 소규모 불특정 집단을 고리로 한 감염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 방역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 그래서 이제 정밀 방역이 더욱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예.
그리고 호남에서는 이 전남대병원 관련 확진자가 50명이 발생한 이후부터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호남권도 1.5단계로 격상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당장 그 다음 달 3일이 이제 수능 시험이잖아요.
예.
그때까지는 어떻게든 좀 진정이 돼야 할 텐데 이건 <clears throat> 걱정입니다.
예, 일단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게 정부의 방역 대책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단지 이제 3차 대유행 조짐이 보이니까 이제 선제적 대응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번 격상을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일단 수능이 10일 안쪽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전까지는 좀 확산세를 좀 한풀 꺾어두자라는 의도도 있는 겁니다.
네.
일단 수능 하루만 하더라도 40명가량의 학생들이 이동을 하는데 뭐 수능 시험 관련자, 뭐 학부모나 <clears throat> 뭐 교사들까지 포함하면 더 클 겁니다.
예.
이런 대규모 인원이 이동을 해서 또 해당 시험장에 계속 머무릅니다.
만약 그 전까지 지금의 이 확산세를 막지 못한다면 수능 시험장이 슈퍼 전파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일단 선제적 대응을 한 걸로 그렇게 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리두기 2단계부터는 이제 영업 중단 조치가 수반이 되다 보니까 우리 그 자영업자분들이 또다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도 보이는데 지금 저 2단계가 되면은 어떤 게 정확하게 달라지죠?
예. 우선 1.5단계에서는 이 중점 관리시설 9종 가운데 클럽이나 룸사롱을 비롯한 유흥주점, 그리고 단란주점, 감성주점, 콜라텍, 헌팅포차와 같은 이 유흥시설 5종의 이용 인원이 시설 면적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인원이 제한됐습니다.
네.
하지만 2단계에서는 아예 영업이 중단됩니다. 그리고 노래방 역시도 기존의 1.5단계에서는 인원 제한이 되지만 9시 이후 2단계부터는 9시 이후에 운영 중단으로 조치가 강화됩니다.
네.
또 카페의 경우에는 1.5단계에서는 테이블 간 이제 간격을 이제는 거리두기만 하면 되는데 2단계에서는 영업 시간과 관계없이 포장과 배달만 허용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음식점도 2단계가 되면은 밤 9시 이후로는 포장 배달만 가능해집니다. 이 밖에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의 경우에는 이용 인원 제한이 1.5단계에서는 4제곱미터당 1명인데 2단계에서는 100명 미만으로 이제 확대가 되고요.
예.
또 미사나 예배, 법회와 같은 이제 종교 활동은 좌석수가 30% 이내에서 20% 이내로, 또 스포츠 경기 관중은 30% 이내에서 10% 이내로 각각 축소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약간 이제는 당장 이제 혼란스러운 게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3분의 2까지 등교가 되지만은 이제 3분의 1까지로 등교하는 걸로 바뀝니다.
그렇죠. 예.
아마 내일 당장부터 이게 시행이 되기 때문에 학교 현장이 가장 혼란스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뭐 걱정입니다. 예. 자, 다음 이슈 가죠.
예, 다음 이슈는 주택연금 가입 대상 확대, 노후보장 카드 대나입니다.
지난 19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고가 주택을 보유한 사람도 주택연금에 가입하도록 허용하는 그런 내용의 주택금융공사법 개정안이 이제 통과가 됐는데 이게 지금 좀 어떤 내용이죠?
예, 먼저 주택연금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 주택연금은 만 55세 이상의 국민이 이제 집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연금을 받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국가가 지급 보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노후 대비책으로 가장 큰 인기를 끄는 그런 이제는 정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런데 기존에는 이제 시가 9억 원 이하 주택 보유자만 주택연금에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법 개정으로 시가가 아니라 공시가 기준으로 해서 9억 원 이하로 이제는 가입 대상의 기준이 변경된 겁니다. 이제 만약에 이 공시가 2억 원 이하를 시가로 따지면 한 12억에서 13억 정도의 주택 소유자도 가입이 가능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정부의 추산으로는 이번 개정으로 한 12만 명에서 13만 명의 가구가 이제 추가로 혜택을 볼 수 있다. 그렇게 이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택연금 가입 시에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일단 정부 정책이다 보니까 가입자에게 매우 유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도 해지도 가능하고 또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합산가액이 공시가 9억 원 미만이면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뭐 9억 원을 초과하게 되더라도 3년 내 한 채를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아, 그러니까 무조건 한 채여야 되네요?
예, 예, 맞습니다.
어, 아, 여러 차례도?
아, 아닙니다. 여러 채라도 합쳐서 9억 원 미만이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지급 방식도 이제 종신 방식과 정액형이 있는데 보통 이 둘을 조합해서 사망하기 전까지 매달 매달 똑같은 돈을 평생 받는 식으로 많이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개인 사정에 따라서는 연금 일부를 이제 주택담보대출 상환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품도 있고요. 그리고 재산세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 유의할 게 주택연금도 이제 집값이 비쌀수록 월 수령액이 올라갑니다. 그러니 주택 가격이 높을 때 일단 가입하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가 9억 원의 이제 주택의 경우에는 55세에 신청하면 월 한 138만 원 정도를 받고요.
음,
60세에 신청하면 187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예.
결국 늦은 나이에 신청하면 금액이 그만큼 늘어나는 건데요. 언제부터 고정적인 연금 소득이 필요할지 좀 계획을 철저히 해서 가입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집값이 높을수록 많이 받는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고 나서 나중에 집값이 더 뛰면은 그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지 않은 게 이 가입자가 사망하게 되면 주택연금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겠죠.
그럼 그때 정산을 하는 겁니다. 종료 시에 주택가격이 여지껏 받은 연금액보다 연금액을 더한 금액보다 높다.
아,
그러면 남는 돈은 이제 법정 상속인에게 반환을 해줍니다. 근데 반면에 종료 시에 연금 종료 시에 집값이 지금까지 받은 연금액보다 적다.
음,
적다 할지라도 상속인한테 추가로 더 내라 하지 않습니다.
음. 아, 그럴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이제 집값이 높을 때 가입하는 게 무조건 유리한 겁니다.
예, 그렇군요. 자, 마지막 이슈 가죠.
예, 다음 이슈는 처벌의 사각지대, 명의도용 화환 논란입니다.
네. 그 최근에 그 부산의 조직폭력배 조직원의 모친이 100세 축하 잔치를 열었는데 그 현역 국회의원들 명의의 화환이 현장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해당 국회의원들이 화환을 보낸 적이 없다는 건데 이래서 이제 일명 그 셀프 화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8월에는 서울 강남의 한 유학 알선업체가 개최한 이제는 뭐 학장 기념 이제는 행사장에 유은혜 교육부 장관의 화환이 놓여진 사례도 있고요.
예, 예, 예. 아,
지난해 12월에는 서울 송파구의 한 고급 아파트 입주자 송년회에 이낙연 당시 국무총리와 또 제1야당이었던 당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화환이 포착됐던 그런 적도 있습니다.
아,
물론 해당 당사자들은 그런 화환을 보낸 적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어, 예,
그리고 또 이제 잘 아시겠지만 나이트클럽이나 이런 유흥업소가 또 개업을 하면 유명 연예인들의 또 화환이 줄지어 있는데 또 그런 걸 또 보낸 적이 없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또 이게 사진이 찍혀서 그렇지 인터넷 커뮤니티에 공개가 안 되고 뭐 공개가 많이 됐으니까 문제가 된 거지 실제로는 알려지지 않은 채 그냥 넘어가는 경우까지 합한다면 이런 사례가 매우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아휴, 참 우리나라는 이렇게 보면은 뭐 이렇게 남들의 시선이라든지 아니면 뭐 남들의 뒷말 이런 거 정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그런 사람들이 은근히 좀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많죠.
예, 아무튼 뭐 참 좀 재밌네요. 예. 자, 뭐 여기까지 오늘 말씀 좀 듣고요. 예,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